자, 오늘은 프랑스 축구 역사를 뒤흔든 레전드 TOP3를 소개할게. 3위 티에리 앙리. 125경기 51골. 프랑스 대표팀 역대 최다 득점자 중 한 명이자 2000년대 유럽을 지배한 공격수. 빠른 스피드와 냉정한 마무리로 레 블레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2위 미셀 플라티니. 1980년대 프랑스를 세계 정상에 올려놓은 마에스트로. 1984년 유로 우승 9골 폭발, 그리고 3년 연속 발롱도르 수상. 플라티니는 프랑스 축구의 품격을 만든 선수였습니다. 1위 지네딘 지단. 천재의 상징 지단. 1998년 월드컵 우승과 2000년 유로 제패의 중심. 완벽한 볼 컨트롤과 경기 지배력으로 세계 축구의 예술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어때? 프랑스 축구 레전드들 정말 대단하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